자, vocabulary입니다. <clears throat> Vocabulary 어휘 두 번째입니다. How often, 얼마나 자주 이런 뜻이에요. How예요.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자주의 뜻이에요. 자주, 아, 죄송합니다. 얼마나. Often이 자주입니다. 자, do you volunteer? 핵심 단어가 volunteer입니다. Volunteer는 자원봉사예요. 그러니까 자원봉사 work까지 활동이 됩니다. 자, 너는 얼마나 자주, 오케이, 하니 자원봉사 활동을? 그렇게 돼요. 오케이. 그 다음이요. If you work hard, 네가 열심히 일한다면, 자, work가 열심히, 아, 저, hard가 열심히죠. 열심히 일한다면은 you can achieve. Achieve는 뭐예요? 자, 성취하다, 이루다입니다. 여기 핵심 단어입니다. Your goal, 너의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 다시 한번요. If, 자, 네가 work hard, 열심히 일한다면 you can achieve, 너는 성취할 수 있다. Your goal, 너의 목표를 그렇게 됩니다. 세 번째 문장이요. You must pay attention to the teacher. 자, must 뭐뭐 해야만 한다죠. 자, attention이요. 집중, 관심 이런 뜻이에요. 집중, 관심. 오케이. 자, 그런데요. Pay attention to를 하면요. 오케이. Pay attention to를 하면 어디에 집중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에 집중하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너는 집중해야만 해. To the teacher, 선생님에게 집중해야만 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 you don't want, 너는 원하지 않는다. To be late, 늦기를. For my, 아, sorry, I don't want, 난 원하지 않는다. To be late, 늦기를. For my appointment, 내 약속에 대해서. 자, want 원하다죠? Late는 네, 늦는이에요. 자, appointment 뭐냐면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For의 뜻은 뭐예요? 뭐뭐에 대해서 아니 뭐뭇을 위해서랬죠? 그럼 어떻게 돼요? 나는 원치 않는다. To be late. 동사 뒤에 to 부정사 뭐뭐 하기를 하는 것을 냈어요. 그래서 늦기를 원치 않는다. For my appointment. 내 약속에 대해서. 그 다음 stretch. 예, 펼치다입니다. 뻗다 펼치다. 오케이. 여기 핵심 단어가 이제 stretch인데요. 자, 앞에 주어가 없습니다. 그럼 뭐예요? 명령법. 오케이. 뭐뭐 해야만 한답니다. 오케이. 아, sorry. 뭐뭐 해라예요. 죄송합니다. 뭐뭐 해라. 자, 뭐뭐 해라. 펼쳐라. Your arms. 너의 팔들을. 오케이. Arm은 팔이에요. 자, when you are sleepy. 네가 졸릴 때. 자, 뭡니까? 펼쳐라. 오케이. 너의 팔을 when you are sleepy. 네가 졸릴 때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can you give me some advice? 자, 너 줄 수 있니? Me, 나에게 some advice. 약간의 조언을. 오케이? 자, 동사 다음에 사람, 사물 나오면 항상 뭐뭐에게, 뭐뭐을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네, some은요, 약간의, 그 다음에 advice, 네, 조언이 됩니다. 네, 조언을 나에게 줄 수 있니? 이렇게 돼요. 아시겠죠? advice가 핵심 단어입니다. 조언이라는. 자, you couldn't remember, 아, she couldn't remember. 그녀는 기억할 수 없었답니다. 오케이? 자, could는요, can의 과거죠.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돼요. not이 있죠. couldn't는 이제 could not의 축약형입니다. Could not이에요. 즉, 뭐뭐 할 수 없었다가 되죠. Remember 뜻이 뭐예요? 예. 기억하다입니다. 예, 그녀는 기억할 수 없었다. My name. 내 이름을 기억할 수 없었다. 여친이 좋아했던 여자가 이름 기억 못하나 봐요. 안타깝습니다.